안녕하세요. 쑥쑥 안숙입니다. 벌써 12월 첫날이네요. 청풍호반 케이블카를 타고 행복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청풍호반 케이블카는 청풍면 물태리에서 비봉산 정상까지 2.3km 구간을 9분 만에 운행하는 케이블카 시설로 오스트리아의 도벨마이어 최신형 10인승 캐빈 43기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비봉산은 봉황새가 알을 품고 있다가 먹이를 구하려고 비상하는 모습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청풍호 중앙에 위치한 해발 531m의 명산입니다. 비봉산 정상에서의 조망은 사방이 짙푸른 청풍호로 둘러싸여 있어 마치 넓은 바다 한가운데의 섬에 오른 느낌을 느낄 수 있답니다. 우리 청풍호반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가보실까요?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청풍호수. 아, 여기는 미술관이다. 탑승장. 물태리역. 가족, 친구, 연인들과 즐기는 트릭아트 미술관.
다양한 착시 미술을 통해 그림 속 주인공이 된 것처럼 체험할 수 있으며 그림을 배경으로 센스 넘치는 포즈를 취하면 재미있는 인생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식당이 있긴 있네. 엘리베이터 타도 되고 걸어가도 되고 그러네. 오, 잘 돼 있다. 기념사진관도 있네. 나올 때 찾는 거예요. 10만 원만 했거든.
청풍호반 케이블카. 오, 나도 탈래요. <laughs>
아, 이쪽에 앉았어야 되는 거구나.
응?
이리 와.
아니야. 그쪽은 오히려 내려다보고, 내려다보고 앞을, 아니, 제법, 저, 케이블카 타는 맛 나게 올라가기, 시간적으로도.
내려올 때.
비봉산, 야.
결제했어요.
아, 됐어. 단장이 결제 안 되면 안 돼. 아, 끝났어.
와, 청풍호가 저기 있습니다.
빚을 내든 어떻든 간에 단장이 결제 났으면 끝난 거야.
와, 멋있다.
이게, 회사 연수원이더라고, 오른쪽 저는.
파랗다.
아, 저게요?
이걸 코앞 아니야. 그렇게 차이가 있어.
다른데, 캐디하고 일자리가 참 많은데, 그 중에서는 뭐,
그래서 이거야. 교육자들이 그렇게 되나? 아,
여기는 케이블카가 막 여러 대네.
캐디하고
많아.
이게
응?
근데 아까 타는 사람 없었잖아.
근데
어디서 나왔어? 하나 떨어졌나?
다 점심 먹을 때라.
관광도.
여,
수영다리는 어디 있어요?
밑에 따로 있어.
충동
따로 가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금 한 200개나 이래 선정했는데 그 중에 10%밖에 영역이 지정을 안 했어.
이제?
저쪽으로, 저쪽 차.
네, 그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뻐요.
와, 저쪽.
그러니까 그쪽에서 전망이 더 좋다니까.
와, 네네.
와, 저쪽 편에도 예쁘네.
그럼 다음엔 이쪽에 타면 되겠네.
제?
실컷 많이 보시고 이제 조금 일단 자리 좀 바꾸자고.
예, 아우, 산맥이 진짜 좋네.
내려올 적 얼른 선점해, 선점. 내려올 적에.
선점해요? <laughs> 선점해?
나와가니까 흔들거리네.
저거 뛰는데.
여기는 비봉산역입니다.
아, 지금 그 녹화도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케이블카.
비디오에 이제 대가야 이제.
유튜브.
응?
여기서 보니까 이
비봉산역.
그 용돈 나오는 거 아니야?
기둥이 누워 있는 것 같아.
그 언제 우리 술 사줘?
곧 할 것 같아, 이제.
아, 요새 안숙기자 벌이가 시원찮아. 이 정도 벌이는 괜찮아.
<laughs>
사계절 타지라니.
청풍호반 케이블카.
그게 하나 장점.
이렇게 비봉산역에 왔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내리면 음악 내고 가는구나. 그럼 여기서 내렸다가.
네네.
이렇게 보이네. 어머, 여기 뭐야? 어머, 강이, 이야, 저렇게 보이는구나. 청풍대교 저걸 건너왔죠, 우리? 청풍대교 건너온 거야. <laughs> 비봉산파빌리온 약초숲길 파빌리온. 아, 여기서 어머, <laughs> 산행하면 좋겠다. 아, 저기까지. 어머머, 무서워. 아, 경관 좋죠? 올라오니까 너무 멋있네. 사방이 보여서. 네?
유람선을 타고 있는
이런 데 가면 악어말처럼, 응?
네? 그래도 전체에 보여서 좋네요.
악어. 이렇게 해서 이제 360도.
자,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좋다. 여기 오니까. 아, 여기는 파크, 전망대입니다. <laughs> 청풍명월 한번 올고 싶지 않아? 너무 멋지죠? 아, 오늘 세상에 바람은 불어도 너무너무 경관이 좋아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와, 이거 봐. 솟대. <laughs> 그리고 이 뒤쪽이 다 보이네. 아, 이 솟대는 하늘을 향한 희망 솟대입니다. 솟대란 기러기나 오리 등 새를 높은 장대 위에 형상화한 조형물로 고조선 시대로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오, 시원해.
이게 여기까지 보이니까 이제 진짜 저기 <laughs> 경관이 좋다는 거를 알겠어요. 그치? <laughs> 좋아요? 어떠세요?
네.
비봉 하늘 전망대 가는 길. 와, 여기가요. 네. 관광 백선 선정 청풍호반 케이블카 2020 한국 관광의 별 청풍호반 케이블카. 비봉산 정상 531m. 와, 계단은 531계단. 정복 완료! 비봉산 531m. 정복 완료! <laughs> 이야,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있네, 솟대가. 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비봉산 왔습니다. <laughs> 한국 관광의 별 청풍호반 케이블카. 네, 여기 531m 되는데 여기 정상까지 왔네요. 네, 바람 불어도 시원하고 상쾌해져?
아니 여기
모멘트 캡슐. 와, 작가 김희원. 작품 개요.
눈 안 들어오니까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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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적이다. 오. 아,
자기 소망을 적어가지고 이 캡슐에다 넣어서 저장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건 저기 저 이제 캡슐을 사가지고,
아, 저기 자동 판매기가 있네요.
예, 그래갖고 글을 써가지고 여기다 저장을 기념으로.
이게, 네. 네. 와. 응? 그러네. 모멘트 캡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모멘트 캡슐에 저장하세요. 하나 해보시죠. 2년간 보관됩니다.
금수강산 제1전망대.